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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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오, 됐다. 전에도 그랬지만 어느 등지를 가든 차가 깍깍 막히네. 같은 풍경에서 벌써 몇십 시간을 기억하고 있었는지 기선이 떠올리지 않 <clears throat> 벌써 몇십 시간을 기억하고 있었는지 떠올리지 않을 즈음, 로자가 지루, 잠깐만요. 로자가 지루하다는 듯이 한숨을 폭 내쉬면서 그렇게 중얼거렸다. 음. 자, 그래. 어, 오케이. 어딜 지나가든 버스에서 긴 시간을 보냈던 건 마찬가지지만 그렇다고 지루함에 익숙해지기는 또 어려운 법. 잊을 법 하면 수감자들이 아쉬운 소리가 들리는 것도 일과 중에 하나가 되었다. T사 입국 심사 때까지는 얼마나 남았어? 그래서 여기서 해볼 수 있는 건 그저 목표 시간을 상기시켜주는 것밖에 없겠지. 밖에는 없겠지. 하루 정도 다음 장소에서 대기하는 걸까? 중간중간에 정차장 수도 등을 고려하면 3일 정도 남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3일 정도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오. 고작 거기서 거기를 가는 것 같은데 항상 이렇단 말이지. 이 말이지. 그치? 그레고리의 말처럼 도시가 마냥 넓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어딘가를 이동할 때 이런 식으로 오래 걸리는 상황이 꼭 생길 이런 식으로 오래 걸리는 걸 <clears throat> 어딘가 이동할 때 이런 식으로 오래 걸리는 상황이 꼭 생기는 걸 보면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게 분명하긴 할 것이다. 저희는 작은 차량도 아닌데 아니고 대형 버스라서 그래서 뒷골목을 따라 이동하면 확실히 더 오래 걸리는 것 같네요. 그냥 도보 행군이 더 빨랐을 것 같군. 하지만 숙식이 해결되지 않소. 모르는가? 자기 해군 중에는 텐트를 설치하고 야유를 하는 것이 아이고 오티스야. 그것이 하는 것이 어이 모두가 군인 출신인 거 아니라고 오티스 양반 라고 오티스 양반. 그리고 뒷골목에서 잘못 새벽을 지새우다가 그 무섭다의 청소부 싱클레어가 얼굴이 새하얗게 질러서 말을 더듬는 거 보니 언젠가 수감자들에게 들렸던 기억이 있다. 수감자들에게 언젠가 수감자들에게 들었던 기억이 난다. 새벽 특정 시간에 뒷골목을 돌며 모든 쓰레기를 없애버리는 청소부라는 것들이 돌아다닌다는 걸. <clears throat> 쓰레기라는 것에 여러 가지 포함된다는 것처럼 좀 무서운 이야기였는데 뒷골목의 밤이라고 불린다고 했나? 청소부들이 발굴되는 뒷골목의 밤에서도 무시할 수 있었던 것.
<clears throat> 대고목을 밟으면서도 무사할 수 있는 건 이 버스가 도시에서 몇 안 되는 주거용 차량으로 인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허, 이 버스가 도시에서 몇 안 되는 주거용 차량으로 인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은 버스가 이게 집버스였네. <laughs> 그냥 버스가 아니라 집버스였네. 집버스. 버스 외의 실박행위를 시도했다가는 시침은커녕 1시간 동안 청소부들과 새벽에 <laughs> 1시간 동안 청소부들과 새벽에 시침은커녕 1시간 동안 청소부들과 새벽에 사투를 벌이게 되겠죠. 신명나게 싸우겠다니까. 하긴 청소부들 뒷골목에 주거지까지 건드리진 않으니까. 느리고 확실한 차량 이동인가, 빠르고 위험한 도보 행군인가. 딜레마로군. 아니, 후자의 경우는 고려할 대상이 아니지 않소. <laughs> 그래, 딜레마가 아니긴 하네. 순식간에 떠들썩해진 버스 내부 속으로 갑자기 끼익하는 문이 열리는 소리와 익숙한 한숨소리가 섞여 들려온다. 섞여 들려왔다. 섞여 들어왔다. 들려왔다가 아니라 들어왔다구나. 마음이 급한 건 알겠지만 어떻게 돌아가든 간에 일정에 전부 맞출 수 있게 가고 있으니 쓸데없이 중얼거리지 마라. 불만들만 보면 아주 나까지 들이받을 기세들이군. 새로운 서류. 상부에서 새로운 지침이 내려왔나 보죠. <clears throat> 오호. 베르길리우스 손에는 방금 프린트한 것 같은 서류가 들려있었다. 가끔 자신의 방에서 상부와 연락을 주고받고 나면 이런 식으로 새로운 서류를 들고 나오곤 했다. 그래, 새로운 소식이다. 또 중간에 헛짓거리 하러 가야 한다는 소리는 아니겠지? 뒤틀린 뒤처리 또 두 번을 사용하고 싶다고. 지금 원래 우리 목표는 애처럼 안달 좀 내지 말도록. 버스가 가는 경로에 변동은 없다. 베르길리우스는 미간을 찌푸리며 운전석 앞쪽으로 나와 의자에 빼 기대어 서류를 부스럭거렸다. 단순한 공지사항이다. 너희들이 기록해온 산상체, 뒤틀림, 재종에 대한 기록, 그걸 분류하는 방법에 대한 개편이 있을 예정이라는 걸. <laughs> 아, 회사에 진짜 개최. 아하, 림버스 컴퍼니가 아니라 프로젝트 문이었군요. <laughs> 회사가 프로젝트 문이었고 림버스 컴퍼니 그냥 부서였네. 어? 그럼 그걸 우리 보고 전부 수정하라고? 아니요. 일단 작성된 도감들은 전부, 아하, 아니요. 일단 작성된 도감들은 모두 전산화되어 상부와 공유된 상태입니다. 물론 관찰 기록 자체를 수정해야 하는 상황이면 수정 명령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분류법, 즉 일련번호와 위험 등급에 대한 것은 자동 게시될 테니 그저 알아두라는 뜻입니다. 한 명이라도 거두니 마음이 편하군. 그 말대로다. 이전에 발견한 새로운 형태의 재종 때문인 것으로 사료되는군요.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지. 베르길리우스가 서류를 구깃거리며 피곤하다는 듯 눈을 감더니 나지막한 목소리로 돌려 불렀다. 이상 이스마엘. 베르길리우스가 이스마엘과 이상을 가리켰다. 네?
불렀는가? 불렀는가? 그래가지고 못 본 셈인 것 같더니 이 소리를 보고 알아서 설명해 주더라. 아이씨, 설명 또 바뀌네. 내가 너희 모두에게 이 내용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한 기분이 들어서 말이지. 기분이 들어서 말이야. 그리고 요새는 그렇게 말하며 서류를 이스마엘에게 던지려 넘기곤 앞자리로 가서 앉았다. 그냥 떠넘기는 거 아닌가요? 그 아닌가요? 가요? 이스마엘 탐탁치 않은 표정으로 받아든 서류를 펼쳐보았다. 신경을 써주는 거지, 쌀쌀맞은 거지. 에휴, 그래서 거기 뭐라고 써있어? 있어? 잠시만요. 그러니까 한창제에 대한 새로운 사실이라도 적혀있나요? 발신처 LCD에서 보낸 문서이고, 오, LCD 문서라면 칼리드라이가 문서를 했다는 문서 아니요? 에즈라였나? 무전기 너머로 정신없이 떠들던 목소리가 아직도 떠올린다. 구엘사 시절부터 노잼. <laughs> 여기저기서 웃어내는 목소리 하나둘 커져간다. 어디 나도 이스마일야? 요 이스마일야? 어? 리사가 거들었는데 이스마일의 서류를 봐주려는 것 같았으나 이런 식의 매번 길이 매번 저만 매번 길이 매번 저만 가이드북을 <laughs> 이스 빡쳤다. 이스 빡쳤다. 서류를 이스마일의 손에 십진이 돋아 <laughs> 손없다. 이스 빡쳤다. 이스 빡쳤다. Oh my god. 손을 쥔 이스마일 손에 힘줄이 돋는 것을 보아 가만히 놔두면 이 서류가 아니라 메이스를 집어휘둘 것만 같다. <laughs> 집어휘둘 것만 같다. 진짜 자, 잠깐 이스마일, 내가 잠깐 정리할게. 진정해. 예. 이스 빡쳤네. 난 황급히 이스마일에게 달려가서 서류를 두 손을 간지하게 빼앗았다. 순간 소리가 찢어질 뻔했지만 다행히 체념한 듯 손아귀에 힘을 풀어줬다. 로스랑 오티스, 돈키호테랑 히스클리프 좀 조용히 시켜줘. 좋다. 재밌겠군. 뭐야? 아. 로스랑 오티스, 돈키호테 히스클리프 좀 조용히 시켜줘. 좋다. 재밌겠군. 당연히 죽이거나 두드려 패면 안 되고. 너 <laughs> 바로 도매 가격을 노제 바로 너네 가격을 내지. 아. <laughs> 로시가 슬쩍 들었던 돈키호테의 레스를 돌려놓았다. 자, 이제부터 이스마일이 먼저 읽고 전달할 테니까 궁금한 손 들어. 이상한 파우스트는 손 안 들어도 되니 중간중간 설명해 줄 수 있는 걸 덧붙여주고. 좋습니다. 알겠소. 로자는 손 안 들고 말하는 사람 꿀벌 좀 내려줘. 잘해주는 만큼 셋 다 디저트 좀.
잘해주는 만큼 회식 때 디저트도 더 시켜달라. 회식 때 디저트 더, 왜 저가 이렇게 안 되지? 디저트 더 시켜달라고 하면 내가 말해줄게. 휴, 일 시키지 않아 나한테. 이건 놀라운 성장이군요, 관리자님. 자, 우선 한 대. <laughs> 바로 어떻게 이게. 자, 우선 한 대. 아니, 이건, 아니, 이건, 강, 아우, 쎄. 어떻게 쳐맞았네, 씨. 몇 분 후. 시간이 지나가고 이스마일에게 다시 서류를 쥐어줬다. 그럼 부탁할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 LCB를 그 회사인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에서 관리 중이던 해상세를 지부를 통해서 상대해 왔었죠. 환상체를 상대하면서 황금가지와 본래의 힘이 약제되었다 해도 설정된 위험 등급과 변조의 편차가 있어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림버스 컴퍼니의 <clears throat> 여기서 림버스 컴퍼니의 직원들과 상부에서도 기시감을 느껴왔고 LCD를 통해 이 부분을 조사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분류된 위험 등급은 5개인데 5개? 4개 아니었나? <laughs> 로자이클 바이 히스클리프의 정신을 찍었고 그 일격이 갑작스러운지 히스클리프는 그대로 쓰러져 버렸다. 죽은 거 아니지? 죽은 거 아니지? 에이, 히스인데 이런 걸로 죽기는 하겠어. 시클레가 조용히 손을 들었다. 네, 말씀하세요. 이츠마일 시클레를 향해 고개를 향해 끄덕였다. 시클리프 말씀처럼 지금까지 이런 등은 자인, 테트, 해, 바브 이렇게 4개 아니었나요? 저희가 봐온 곳은 그렇죠. 마지막 한 개, 알레프가 있죠. 하지만 여기 기록을 보면 제일 높은 위험 등급인 알레프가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등급이 지금 저희가 겪는 이 등급이 지금 저희가 겪는 전투와는 괴리가 있는지라 앞으로는 림버스 컴퍼니 방식으로 재조정할 계획이라는 것 같아요. 림버스 컴퍼니 방식 재조정할 계획이다. 네, 매뉴소씨. 재편성이라는 것은 기존 분류가 재분류된다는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분류가 추가된다는 뜻인가? 그것까지는 안 적혀있네요. 하지만 여기 보니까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에서는 탄상체 등급을 엔케팔린의 생산량에 비례해서 정했다고 되어 있네요. 관리가 까다롭고 복잡할수록 생성되는 엔케팔린의 양이 많았다는 건 그만큼 위험도가 높았다고 볼 수 있으니까 대체적으로 저희가 받아온 경험하고 비슷했나 보네요. 나 본데요? 그래요? 나 본데요? 그래도 조금씩 다른 부분이 그래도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었으니까 그 부분을 저희 경험에만 맞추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등급이 추가될 수도 있겠네요. 우리는 관리관의 전투만을 수행하니 그 회사의 등급과는 다를 수도 있겠구려. 자, 잠깐, 로자! 이상한 손 안 들고 말해도 돼. 아, 맞다. 미안. 로자가 손을 안 들고 말한 이상의 정신이 반사적으로 놀리려는 것을 저도 겨우 저지했다.
네. 그래서 전투력을 기반해서 위험등을 재편성한다는 것 같네요. 그래서 도감에 적힌 위험등이 바뀔 수 있다. 아, 세부적으로 정해지면 다시 알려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뒷점에 대한 건데, 돈키호테가 손을 들었다. 하지만 이스마일은 그냥 설명을 이어갔다. 분명 보고서도 모른 척을 하겠지. 뒤트림은 지금 환상체의 코드 형식을 들려 쓰고 있었는데 두 개체가 명백히 다른 점이 있는 게 확실해져서 다른 코드 형식을 갖게 될 것 같네요. 그 다른 점이라는 건 홍루가 손을 들고 이스마일이 끄덕였다. 돈키호테 개웃음하겠네요. 돈키호테는 조금 슬픈 얼굴이었다. <laughs> 환상체는 제압하면 알 같은 것으로 돌아가는데 뒤트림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뒤트림은 제거에 따라 완전한 제압이 가능하지만 환상체는 아직 이론상 완전한 사실이 불가능하죠. 네, 그렇다고 하네요. 뭐 다들 싸워봐서 이해는 잘 되겠네요. 저도 그렇고요. 후, 이게 마지막이네요. 재정에 관한 건데 이것도 최근에 하게 된 새로운 재정을 포함해서 기존의 환상체를 분리해서 코드를 구하려나 봐요. 분류 사유 환상체와 뒤틀림은 고유성을 갖고 있으나 재정은 그렇지 않다는 점에 착안하여. 이게 무슨 소리지? 파우스가 측하고 이스마일 옆에 서더니 서서히 천천히 입을 열었다. 고유성이란 동시에 같은 존재가 한 곳에 있지 고유성이란 동시에 같은 존재가 한 곳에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동시에 같은 존재가 한 곳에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재종은 똑같은 생김새와 역생질한 여러 개체가 몰려나왔다는 걸 떠올려보면 이해가 쉬우시겠죠. 반대로 디테일과 환상체는 그런 적이 없었죠. 설명이 되었을까요? 그러니까 재종은 똑같은 놈들이라 싸잡아서 불러도 되고 환상체나 디테일은 하나하나 특별한 놈이 따로 불려야 한다는 거지? 뭘 어렵게. 꾹! <laughs> 어제 정신 차려 <laughs> 어제 정신 차렸지 히스클리프가 뛰어들어 말했지만 <laughs> 진짜 디저트 맛있겠네. <laughs> 그리 오래가지도 못했다. 손들라니까 손을 안 드는 채 다이태우. 내용은 여기까지네요. 후, 뭔가 상쾌한 기분이 드는걸요. 후, 참고로 돈키호테는 이스마엘에게 처음 무시당한 시점부터 한순간에 손을 내리지 않고 있었다. 알겠어요. 말씀하세요. 그 서류 작성한 LCD 팀의 직원 이름 혹시 나와 있는가? 말투는 해결사 집착 모드로 때와 다를 바 없었지만 의외로 실없는 이야기는 아니었다는 것이 이스마일을 살짝 놀란 눈치였다. 아, 네. 잠깐만요. 발신인 LCD 현장 추리팀장 모제스. 뭐 LCD 부서에 또 언젠가 만날 일이 있을 테니 기억해 두는 편이 좋겠죠. 괜히 무시해서 미안해요, 돈키호테. 미안해요, 돈키호테씨. 원하던 답변을 받았지만 왠지 돈키호테 심각한 표정이 되어 생각에 잠긴 것 같다. 왜 그래, 돈키호테? 아, 분명 어디서 들어본 이름인데 기억이 안 나서 말일세. 자, 이제 진짜 끝이에요. 뭐 일단 해결사 출신이니까 뭐 돈키호테가 들어볼만 하죠.
뒤틀린 탐정의 주인공이니까. 아쉽네. 디저트를 더 정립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예상보다 전달 시간이 더 소모되었군요. 단테, 이제. 아, 그러고 보니 슬슬 그럴 시간이구나. 그래, 수감자들의 업무 종료를 승인합니다. 더 늦게 끝날 수도 있었는데 수감자들이 말을 잘 들어줘서 일찍 끝난 것 같네. 나는 살짝 가벼워진 기분으로 제자리 거리는 수감자들 따라 뒷문을 향해 걸어갔다. 그런데 뭘 잊어버리지 않았나? <laughs> 쓰러진 히스클리프를 바닥에 두고 왔다는 걸 깨달은 건 히스클리프를 바닥에 두고 왔다는 걸 깨달은 건 30분이 지난 다음이었다. 히스클리프, 씨, 아, 히스클리프를 또 까먹혔어. 히스클리프, 아이씨, 얘기야. 히스클리프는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